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질서예요.
고맙다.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보호막을 씌워줄게요.
어? 아니구나. 나 니 스킨 산 줄 알았어.
모두가 자기 역할을 다하면
누구 나?
응.
승리할 수밖에 없죠.
든 거야? 아, 혀가 앞에 가서 좀 맞고 오자.
방어장 설치 삼십 초.
일로와.
시스템 이상 무. 전투기동 대기.
일로와. 일부러 가서 맞아.
내가 보호막을 걸어주죠.
혁이 아직 잘 모르는구나.
거기 거기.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방패 열어. 빼. 방패 빼.
뒤로 빼. 뒤로 가.
어,
뒤로 거점으로 와.
어 상대 위도 있는 것 같은데?
위도우다.
혀가 빼라고. 혀가 뒤로 쭉.
와서 숨 좀 돌려라.
어,
야, 뒤에 라인 라인 잡혔다.
내 방어 체계가 약화됐어요.
그 오른쪽에 솔져.
또 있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포탑 설치.
아 잠깐만, 이거 자리야가 나 보는데 에이스 형 뒤에 좀 봐주세요. 아, 아,
일단 그, 걔 다운, 위도우 다운.
안 살리는 게 낫겠는데?
어, 내 실수를 바로잡겠어요. 침입자 감지.
어,
들어가봐.
身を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도착했다.
아이씨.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얘네 미쳤다. 그냥 막 달려드네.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화물 막아요, 화물.
어, 위도우 씨발.
아라라라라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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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언제 왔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
여기 조심하세요. 트레이서 있어요.
꿈이 너희 곁을 걷는다.
트레이서 뒤에 트레이서.
발할라를 향하여.
에이스 형 일으켰어요.
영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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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서.
나이스 짤.
혁, 혁고 백. 혁고 백. 뒤에 옆에 트레이서. 혁고
아씨, 위도우.
혁, 혁 백. 혁 백. 아니.
간다.
와.
목표를 포착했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씨.
아,
스나 존나 잘 쏴.
아, 씨발. 스나 존나 잘 지키네. 자리,
나 침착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자리야 쉴드.
아 이거 스나 왜 이렇게 잘 써, 쟤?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어, 윈스턴 해야 되는데?
발할라를 향하여.
아 몰라 씨.
오케이, 위도우 다운. 와, 망했다. 오, 살았다.
혁 뒤에.
명 동시 처치.
여기서 지켜 나가지 말고 화물에서 지켜.
아, 형, 나 궁 좀 채우자. 궁 좀 채우자.
화물에서.
쳤어요?
상대 파라 나왔어요.
발할라를 향하여. 일어나세요.
어, 일단 살렸다.
어, 이거 뒤, 오른쪽에 라인하르트 혼자예요.
라인 라인 고립 라인 고립 라인 고립 라인 고립.
아, 메르시 개핀데.
뒤에 트레이서 형. 뒤에 트레이서.
아,
목표를 포착했다.
엄마 씨. 아 새끼 진짜. 트레이서에 솔저에.
영웅님, 일어나세요.
저희 공? 망했다.
일단 레보 형. 아 제발.
오케이, 파라 다운.
나 힐, 나 힐. 죽었냐?
아 얘네 파라 파라고 솔저고 진짜 미쳤다. 이 새끼들 무리하면서까지 다
나 힐 어딨어? 산이 어딨어?
오른쪽에 라인 오.
달라.
산이 어딨어?
이 새끼 존나 무리해서라도 나 달라고 아주 지랄을 하네.
여기서 일, 더블을, 더블을 봐주세요.
라인 일어나.
네, 자리 잡아.
와,
안돼.
행공이야, 뭐야. 와,
트레이서 이 새끼 존나 짜증난다.
목표를 포착했다.
아 트레이서 진짜 미친놈 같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와, 저희 화물차, 화물차 지켜야 돼요.
아 부활 왔는데 아.
야, 나 혼자 힘들어.
아, 형 왼쪽에 파라 있는데요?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줘.
파라 날았어요. 파라. 파라 다운.
나 힐. 살 죽었냐?
예. 아, 얘네 미쳤다고 다 나만 보고 있으니까. 형 일로와 일로와. 일어나고.
너 어딨냐?
일로 여기 뒤에 형 뒤에.
어디?
남은 시간
삼십 초, 삼십 초만.
거의 끝났습니다. 계속 방어하십시오.
나이스.
아, 이 새끼 미쳤어.
라인 반피.
형 일어나 그냥.
나이스 짤.
피 없는 사람 킴 먹지 말고 나한테 나한테.
이, 일. 나이스.
나이스.
일 라운드 종료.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갈까요? 그럼, 그럼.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리벤지가 스물두 살인가?
제가 힐러 하면은 투탱. 어?
아니요 그냥 이대로 하세요.
너 몇 살이지?
저 이십이요.
음, 말 편히 해.
음.
막내네.
싫어요. 말 말아요, 저희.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시스템 이상 무. 전투기동 대기.
와, 건담이다 건담.
전투 준비는
담이다.
이거 A 뚫을 때까지만 루시오 할게요.
네. 와, 건담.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파라 있다.
형 아까처럼 맞아. 형이 아 꺾이면 형 힐 못 줘. 꺾이면 힐 못 줘.
이 층에 파라.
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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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어?
아 씨댕 개새끼들. 이 새끼들 이 새끼들 미쳤어. <laughs>
형 뒤로 간다.
와. 엔스네 거의 위에 파라, 파라, 파라.
다 잘렸어.
아, 씨발, 개핀데?
이거 우리 우리 피가 너무 없는데?
아, 개핀데? 아, 저걸 못 죽여, 솔저를? 오케이.
그냥 파르시 할까? 아 파르시 하면 어 잠깐만 잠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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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뭐해? 이분 뭐해?
혁아, 기다려. 같이 들어가서 궁 쓰고 조지면 돼. 쟤네 지금 앞, 앞수비네.
그냥 파르시 조합 가요. 제가 나머지 분들 최대한 힐러 해볼게요.
나 공원.
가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가자. 궁 써도 돼. 혁이. 들어와. 자, 라인 던지고.
아 살렸어야 되는데.
두 명이 죽었어.
두 명 죽었거든? 안에 있네?
힐러 없으면 그냥 들어가. 두 명 딜러도 죽어서 라인이랑 다 잘랐으니까.
Healer, healer, healer.
저 파르시.
Healer 짤.
야 이 새끼들 진짜 돌았나. 아 존나 하기 싫.
거점, 거점.
저희 거점에 아무도 없지 않아요?
음.
혁이 뒷문 쪽으로 가. 뒷문 쪽에 서 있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 층에 파라.
아 형 뒷문 뒷문에 뒷문에.
아다리 보소.
짤.
저 heal, heal, heal 가고 있어요. 오케이, 많이 채웠다. 후.
위치 변경.
어, 쟤네 여기서 안 막으면은 시간 많이 줄 텐데.
동시 처치.
짤.
리퍼 왼쪽 건물 안에 공각된다.
죽음을 버텨내면 강해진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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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여기 있어. 으하, 잠시만.
아군이 경유지에
거기 빠져. 들어와. 죽지 말고.
오, 나이스.
화물 세 명.
왼쪽 왼쪽에 발 사운드 들리는데?
죽지 말고 여기서 여기서 공 채우고 자리야 공 조심하고 일단 다 떨어지고.
씨발, 라인하르트 와.
라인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일단 난 튀어야지.
적들의 영혼을 거두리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나이스.
목표를 포착했다. 어둠으로부터.
아니 아.
와. 리퍼 궁호.
아, 씨. 리퍼 궁 있거든? 조심해야 돼, 이 층.
발할라를 향하여.
어 그냥 일단 일어나.
돌아왔다.
석양이 진다. 일단은 상대 궁, 아, 뭐야.
아, 씨. 이 층.
이렇게 애들 공 다 뺐어.
적들이 부활합니다.
아 씨부라.
상대 일단은 자리야. 그 다음에
리퍼 짤.
나이스, 나이스.
아, 씨, 뭐지?
엔스님 나이스고 이거 밀어요.
앞에.
화물 화물 세 명.
앞에 마고 앞에.
화물 세 명 말고 나머지 분들은 다.
내 앞, 앞, 앞에 가 있, 앞에 갔으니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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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뒤에 리퍼 좀 뒤에 리퍼 좀.
음, 봤어.
아
영웅이여.
오케이.
아, 씨발.
발할라를 향하여.
일단, 일단 몰라 세워.
자, 메르시 짤이야. 메르시 짤이야.
뭐야 리퍼 리퍼 뭐야.
메르시 짤이 앞에 앞에.
죽음을 버텨내면 더 강해진다. 위치 변경. 목표를 포착했다.
오케이, 잘라 잘라.
제발.
다 잘라 잘라. 자르고 화물 화물이 붙어 화물.
일단 화물에 붙죠.
화물 자르고 화물이 붙으면 잘라. 자르고 삼 미터 삼 미터 그냥 바로 죽이면 끝이야.
너프 너프 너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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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아 오지게 힘들다 씨. <laughs> 아 힐러 개 짜증나는 거였네.
최고의 플레이.
아 근데 얘는 씨, 너무 노골적으로 들어와 이 새끼들은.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방벽이 깨진 거 아니야?
탁월합니다.
먼저 죽으셨어요. 아, 방벽이 뚫렸, 뚫렸는데 그거 보니까 킬로 보면은 아마 방벽 깨진 거 아니에요?
다른 애가 깨고 그렇게 뚫어보는 것 같다.